안녕하십니까. 서울삼전 서울잠실 행복주택 예비입주자 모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여기 서울 잠실 종합운동장역까지 도보 팔 분, 다음 서울 삼전은 석촌 고분역까지 도보 팔 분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먼저 서울삼전, 여기는 서울시 송파구 백제고분로 삼십이 길 사십 다시 구십구가 되겠습니다. 서울 잠실은 똑같은 송파입니다. 잠실동 백구십칠의 이, 백구십칠의 육, 일원 행복주택 사십 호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건설 호수는 사십 호, 사십 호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위치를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위치를 한번 보면 여기 먼저 여기 석촌 고분역 구 호선까지 팔 분, 도보 팔 분이 되겠습니다. 도보로 팔 분 정도 이렇게 걸리는 지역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서울 삼전은 여기 도보 한 팔 분 정도, 이 삼전에서 석촌 고분역까지 팔 분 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동차로는 한 삼 분 정도 되네요. 그래서 여기 서울 삼전에서 여기 고분역까지 한 팔 분, 도보 팔 분 정도 이렇게 걸리는 지역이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송파니까 뭐 송파는 아주 서울에서 그 강남 사구에 속해가지고 괜찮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서울 잠실, 잠실에서 동-, 종합운동장역까지 도보 팔 분 정도 그렇게 되겠습니다. 여기 출발해서 여기 종합운동장 여기 역까지 도보 팔 분, 자동차로는 한 삼 분 정도 되네요. 그래서 여기가 전체적으로 어, 괜찮다. 강남에 속하기 때문에 아주 어, 일자리도 많고, 어, 그리고 교통도 좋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더 깊이 한번 음, 들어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네 가지 계층으로 나눕니다. 먼저 대학생 계층, 청년 계층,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계층, 고령자 계층, 주거급여 수급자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대학생 계층은 대학생, 대학에 재학 중이거나 다음 학기에 입복학 예정인 사람 또는 취업준비생도 있습니다. 대학 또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 이 년인 사람. 다음 청년 계층은 청년 만 십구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인 사람 그렇게 두겠습니다. 그래서 팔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그 다음 이천삼 년 사월 이십팔일 그렇게 두겠습니다. 그래서 사회초년생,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하는지 총 오 년 이내, 그렇게 두겠습니다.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하는 사람, 퇴직한 지 일 년이 지나지 않는 사람으로서 구직급여 수급 자격을 인정받은 사람, 그렇게 두겠습니다. 세 번째 예술인. 그 다음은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계층, 여기가 좀 많을 줄로 생각됩니다. 신혼부부는 공고일 현재 혼인 중인 사람으로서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인 사람 또는 육 세 이하 자녀들 둔 사람, 그렇게 두겠습니다. 그 다음 예비 신혼부부는 입주 전까지 혼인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사람, 한부모 가족은 만 육 세 이하 자녀를 둔 한부모 사람, 그렇게 두겠습니다. 고령자는 육십오 세 이상, 그렇게 두겠습니다. 주거급여 수급자는 주거급여법 제이 조 제이 호 및 삼 호에 따른 수급권자 또는 수급자, 그렇게 두겠습니다. 그러면 가격이 어느 정도 드는가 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가격이죠. 가격이 이렇게 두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서울 삼전, 그 다음 서울 잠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두 개 다 송파에 있는 곳입니다. 서울 삼전은 공급이 이십, 전용 이십이 되겠습니다. 전용 이십육, 전용 사십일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학생이 여기 공급 일수가 오, 청년이 열한 호수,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이 아홉, 주거급여 수급자 셋, 고령자 주거 약자 사, 그 다음 신혼부부 한부모 팔, 사, 사 그렇게 두겠습니다. 팔이네요. 팔로 두겠습니다. 그래서 이 공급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십, 이십육, 사십, 그렇게 사십일 그렇게 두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니까 계약 면적은 이렇게 됩니다. 주거 전용, 주거 공용, 그 밖에 공용 면적 합계 이렇게 두겠습니다. 그래서 임대 보증금이 여기 오천육백칠십삼만 원 이렇게 두겠습니다. 오천육백칠십육만 삼천 원 이렇게 두겠네요. 여기 계약금은 이렇게 내야하고 잔금 내야죠. 그래서 월 임대료는 이렇게, 이렇게 십팔만 구천이백십 원 이렇게 내야 합니다. 임대 보증금이 오천육백만 원 넣어놓고 달달이 십팔만 구천이백 원 이렇게 내야 합니다. 그러나 여기 보니까 전환 가능 보증액 한도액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백만 원을 더 이렇게 낸다고 하면 칠천팔백칠십육만 삼천 원이 되겠죠. 그럼 월세가 싸주겠죠. 그러면 칠만 구천이백십 원. 근데 이게 보증금을 더 줄여봐요. 사천구백만 원 줄이면 임대 보증금이 있는데 임대 보증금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월세를 더 많이 내야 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왜냐하면 보증금이 적으면 월세를 많이 내야 하고 보증금을 이렇게 많이 하면 월세가 칠만 구천이백십 원. 이것은 임대 보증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도, 전환 가능 보증금 한도액이 이렇게 된다. 여유 있는 사람은 보증금을 많이 넣고 또 현재 보증금이 적은 사람은 그다음 월세를 많이 넣으면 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서울 잠실은 타입이 십사, 전용 전용 십사 비 이십육 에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도 어, 이것은 똑같은 것이니까 한번 그렇게 봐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금의 모집이 이렇게 나와 있죠. 금의 모집이 이십, 다음 팔, 팔, 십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증금, 월 임대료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보니까 이십육 에이 같은 경우는 오십팔만 원, 십오만 원, 오십오만 원, 십사만 원 그렇게 내야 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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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야 한다는 거 참고로 이렇게 알기 바랍니다. 어, 이거 보면 그 서울에서 좀 저렴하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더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학생 계층은 이렇게 일 순위가 아, 되고 이, 삼 순위는 없습니다. 청년 계층도 이, 삼 순위가 없어요. 그래서 일 순위는 이렇게 서울특별시 또는 연접지역 붙어있는 지역이라는 얘기죠. 의정부, 남양주시, 구리시, 하남시, 성남시, 과천시, 안양시, 광명시, 부천시, 김포시, 고양시, 양주시, 인천광역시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삼 순위 모집한다 않는다. 다음 청년 계층은 일 순위가 이렇게 됩니다. 해당 주택건설지역 서울특별시 또는 연접지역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을 참고로 보기 바랍니다. 다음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은 일 순위, 이, 삼 순위, 이, 삼 순위 없네요. 경쟁이 있을 적에는 추첨으로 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요. 서울시 또는 연접지역 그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고령자가 나와 있네요. 고령자. 고령자는 해당 세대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백 퍼센트 이하라. 이하 그렇게 돼야 합니다. 그래서 가구원 수가 일 인 경우는 백이십 퍼센트, 이 인인 경우는 백십 퍼센트 이하라. 이렇게 규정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일 인, 이 인, 삼, 사, 오, 육 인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을 잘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월 평균 소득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이것이 삼백팔십오만 사천오백삼십육 원 월 평균. 이거는 오백, 육백, 칠백, 칠백, 칠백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육 인이면 더 많이 이제 되겠죠. 그러니까 칠백칠십칠만 구천팔백이십오 원 이렇게 되겠죠. 기준은 백이십 퍼센트, 백십 퍼센트, 백 퍼센트 그렇게 되겠습니다. 어, 이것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칠 인 이상 어, 가구는 육 인 가구 기준 소득금액의 추가 일 인당 월평균 사십오만 삼천칠백오십삼 원을 합산하여 산정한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동차 가액도 이렇게 나왔네요. 삼천오백오십칠만 원 이하 이렇게, 이렇게 자산가액 합산 기준 이렇게 삼억 이천오백만 원 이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 입주자 모집 공고 일, 해당 무주택 세대 구성 주거급여 대상자다. 주거급여 수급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 경쟁이 있을 적에는 추첨으로 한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거급여 수급자의 해당 세대단 신청자 본인, 신청자 배우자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다음 신청자 직계존속, 또 여기 신청자 직계비속 및 신청자 직계비속 배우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기 바랍니다. 다음 여기에 인터넷, 인, 인터넷으로 이렇게 피씨나 모바일 접수가 된다. 오월 구일 월요일 열 시부터 오월 십일 오후 여섯 시까지가 됩니다. 다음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가 오월 이십일 다섯 시 삼십 분 이후, 서류 제출 대상자 접수가 오월 이십삼일, 오월 이십칠일 그렇게 됩니다. 당첨자 발표가 팔월 이십삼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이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청약 이후 서류 제출 대상자로 선정된 분은 등기우편, 등기우편으로 서류 제출하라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모바일 신청자 청약 방법 뭐 이렇게 이것은 뭐 얘기 안 해도 알 거예요. 모바일 앱, 그다음 임대주택 청약 신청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이것까지는 구태여 설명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임대주택 있죠. 그리고 여기 청약 신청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홈페이지인데 엘에이치 청약센터에 가서 임대주택, 그 다음 청약 신청 여기 있습니다. 계약정보 이렇게 여기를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그것은 각자 알아서 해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예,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번에 예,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뜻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잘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예, 하기 바랍니다. 예비 입주자 당첨병자는 엘에이치 청약센터 있죠? 아까, 아까 거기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서울 삼전은 토지주택공사, 서울 잠실은 한국토지주택공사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사업 주체를 한번 보시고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간은 그렇게 많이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어, 거기서 이렇게 서울 잠실은 도보 팔 분, 종합운동장역, 서울 삼전은 석촌고분역 도보 팔 분 이렇게 되게 송파니까 뭐 서울에서 아주 교통이 좋죠, 여러분. 뭐 구태여 뭐 이 교통 갖고는 문제가 없는 지역입니다. 어, 그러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